윤석열 전 대통령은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외국으로 가는 것을 나들이쯤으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한반도의 몇천 년 역사에서 가장 무능하고 쓸모없었던 리더로 기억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북 문제를 푼다면은요, 실제 그 일을 이루려면 트럼프보다 이재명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영광, 그건 당신이 가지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무영의 비하인드 이무영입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과 미국을 차례로 방문해서 정상회담을 했죠.
통화 이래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양자 방문 국가로
아, 이번에 대통령이 일본을 향해서 좀 부드러운 제스처를 보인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국민들이 꽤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아, 대통령의 지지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진보 시민단체들이 많이 좀 반발을 했죠. 실용 외교라는 명분 때문에 역사 정의를 버렸다. 이렇게 좀 강한 어조로 한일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대통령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긴밀하게 협력해야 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라는 점을 강조해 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요, 저도 반일주의자입니다. 물론 여기서 제가 말하는 반일이라는 것은 뭐 일본 사람들을 미워한다 그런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큰 죄악을 저지르고도 회개하지 않는 그런 태도가 있잖아요, 일본 사람들의. 그런 것을 비판하는 거죠. 수많은 국민들이 그런 비슷한 감정을 저하고 공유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이제 국민 개개인의 감정이지 나라를 이끄는 리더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태도로 외교 정책을 펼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에 가서 협상한 걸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인상적인 장면을 꼽으라고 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 이 서명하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어, 책상으로 나아갔을 적에 의자를 빼주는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앉아서 이 서명을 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앉지 않고 선채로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겸허한 모습을 보이면서 상대방의 환심을 사겠다. 그런데요, 어떤 외신을 보니까요, 아부 외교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부 외교. 아부 외교면 어떻습니까? 내가 국익을 위해서라면 남의 바지가랑이 밑으로도 들어가겠다. 물론 이것은 그 이재명 대통령이 한 말은 아닙니다. 과거에 그 유방을 도와서 한나라를 세웠던 그 한신이 한 말이죠. 그리고 실제 한신은 동네 불량배의 그 가랑이 밑으로 들어가는 그런 것을 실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어디에서 드러났느냐? 어, 이재명 대통령이 남북관계를 슬쩍 거론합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한반도의 그 평화를 좀
만들어 주셔서.
이것을 강하게 거론하면 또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건 약점이 잡히는 거죠. 이게 슬그머니 김정은을 한번 만나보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트럼프가 응수를 하는 거죠.
Meeting a lot of people. I mean, it's hard to say that, but I'd like to meet him this year.
올해 안에 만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딱 걸려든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슬쩍 상황을 던져놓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치켜세웁니다. 당신이 지금 북한 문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의 문제를, 이 남북 문제를 푼다면은요, 남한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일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실제 그 일을 이루려면 트럼프보다 이재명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물로 얻은 열매, 영광, 그건 당신이 가지라는 거죠. 제가 이걸 보면서요, 아, 이재명 대통령이 역시 <laughs> 머리가 좋은 사람이구나. 그런데 그 머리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고 전체를 위해서, 즉 국민을 위해서 자기가 조금 좀 낮아지는 면이 있는데도 좀 속되게 표현하자면 일종의 그 가오를 포기하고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 큰 것을 얻기 위해서 과감한 선택을 하는 것을 보면서 참 크게 좀 인상 깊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상회담을 마치고 귀국한 그 이재명 대통령의 모습을 보면서 과거를 좀 생각해 봤어요. 지금은 세상에 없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노무현 대통령이 국민들이 많이 반대하는데도 에프티에이를 밀어붙여서 국익을 키우는데 크게 기여한 그때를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앞으로 미국과도 자유무역협정을 맺어 나가야 합니다.
당시에도요, 노무현 대통령이 에프티에이를 하기로 결심을 하고 나서 지지율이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반발을 했고요. 특히 농민들이 저항이 좀 심각했었죠. 저도 당시 이 노 대통령의 이런 선택에 대해서 비판적이었었거든요. 에프티에이뿐만이 아니고 저는 그 이라크 파병도 정말로 좀 거세게 반대를 했었습니다. 리얼. 저는 그의 마음속에도 분명히 반대의 어떤 정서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노 대통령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본인이 미국을 너무 좋아해서 미국하고 에프티에이를 해야 되겠다. 아, 미국이 형제 나라기 때문에 미국이 원하니까 이라크에 파병을 해야 되겠다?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마음에 내키지 않아도 이 국민 전체에게 이익이 된다면, 그리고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가야 될 길이라면 과감하게 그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노무현의 고뇌 그리고 내란수괴 윤석열의 고뇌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무현의 고뇌는 국민 모두의 삶을 낫게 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근데 윤석열의 고뇌의 결과가 뭡니까?
이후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개인적 이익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이익을 해칠 수 있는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년 반 동안 재임 내내 뇌물받고 매관 매직하던 아내 김건희의 비리와 또 자기의 비리를 덮기 위해서 한 방에 해결하려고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것이 십이삼 내란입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외국으로 가는 것을 놀러가는 나들이쯤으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전혀 준비도 돼 있지 않았고요. 국익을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한 것이 기억나는 게 단 한 가지가 없습니다. 자, 만약에 그 내란 수괴 <laughs> 윤석열 전 대통령이 트럼프와 회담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아, 저는 끔찍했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아, 저 김정은 한번 좀 만나 보면 어때요? 그러면 뭐 어, 올해 안에 만나도록 하지. 그리고 이제 회담이 다 끝났다고 합시다. 아마 이렇게 멀어지면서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야, 트럼프가 직접 저 김정은한테 연락했다가 거절당하면 쪽팔려서 그거 어떡하냐? 이렇게 말했을 게 분명합니다. 자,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국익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정상회담을 한다면은요, 실무진의 준비도 어마어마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대통령의 준비가 절대적이죠. 모든 상황을 다 파악하고 장악하고, 그리고 내가 실제로 그 정상을 만났을 적에 어떻게 대응할까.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과감하게 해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아무리 준비를 해도 그것을 제대로 실행할 수 있는 지혜가 그에게 있었느냐? 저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능하고 준비하는 능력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것에 포함해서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지 않았던, 제가 보기에 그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역사뿐만이 아니고요, 우리 어떤 한반도의 몇천 년 역사에서 가장 무능하고 쓸모없었던 그런 어떤 리더로 기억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도 이런 결단을 내려야 하는 대통령의 고뇌와 선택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것들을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이 비록 큰 인기를 얻지 못하는, 당장은 좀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선택이어도요, 그게 궁극적으로 전체 공동체 일원들과 공동체의 앞날을 위해서 더 좋은 선택이라면 과감하게 그 길을 갈 수 있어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혹은 개인적인 이익을 앞세우는 선택을 하고 있지 않은지 모두가 좀 성찰을 해보아야 할 것 같아요.